자, 찬송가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 찬송가 십사 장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높이네. 주 약속하신 것 끝까지 지키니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뵈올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 주 옹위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성삼위 일체께 승리한 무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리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입니다. 자, 역대하 이십구 장. 자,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자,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 자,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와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기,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네게 있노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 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어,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아하스 왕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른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어, 유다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유다의 왕으로서 그가 첫 번째로 한 일은 성전을 어, 정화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때 자기 아버지 때에 어, 우상 숭배를 하고, 그리고 이방 나라를 섬기고, 그리고 어, 그래도 안 되니까 우상의 모든 내용들을 이방 나라들처럼 전 자기 유다를 이겼던 이 아람이나 이방 나라들처럼 똑같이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들을 온 땅에 섬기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아하스가 굉장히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이것을 지켜보았던 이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어, 아버지가 더럽혔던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어, 삼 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첫째 해, 첫째 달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히스기야가 왕이 된 첫째 해, 첫째 달, 왕이 된 바로 그 달에 히스기야가 지금 제일 먼저 했는 일이 성전의 문을 열어서 청소하는 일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왕 취임식을 하고 난 다음에 그가 제일 먼저 나라를 위해서, 나라의 통치를 위해서 히스기야가 생각했던 것은 성전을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삶이 뭔가를 볼 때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이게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자기의 신앙의 모델로 다윗을 모델로 삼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했던 그 모습을 따라서 신앙의 모든 일들을 회복시키려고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혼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성전을 섬기는 사명을 맡았던 레위인들에게 주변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신앙적인 개혁을 단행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자, 오 절을 보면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유다 백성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셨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레위인들에게 당부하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 레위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 마치 어, 이 막, 막 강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어, 다독이면서 아들처럼 그렇게 다독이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예배하는 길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는 게으르지 마라. 게으르지 마라는 것은 레위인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들이 다 있는데 그 사명 감당하는 일에 멈추지 마라. 게으르지 마라. 이제는 당신들이 해야 될 일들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희들 하나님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는데 그 일들 멈추면 안 된다. 그것을 당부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아하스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폐쇄해버렸던 하나님의 전을 문을 열고 예배가 회복되는 일을 최우선으로 실행했던 사람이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래서 다윗 이후에 이 전후로 전무후무하게 하나님 앞에서 참 정직하게 잘 살았던 사람이 누군가? 바로 히스기야였다라는 겁니다. 히스기야 때문에 이 예루살렘의 제사가 회복되었습니다. 신앙적인 모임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찬양대도 다윗 시대에 그렇게 모습처럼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을 찬양대로 세워서 찬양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히스기야는 다윗의 이 모범을 따라서 살았기 때문에 예배 역시 다윗과 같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그렇게 행하면서 기도했는 정도가 아니라 개인을 넘어서 온 유다 백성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근데 어, 모레 본문에 가보면 어, 히스기야가 어, 이게 우리만 할 게 아니라 이 유다 북이스라엘 전부 다 이스라엘 땅이라고 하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국경을 열고 그리고 북이스라엘까지 다 초대하는 그런 일들까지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히스기야가 목숨을 걸고 모든 일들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국가적으로 큰 부흥을 가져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잘 섬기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잘 살자, 이걸 계속 시작부터 시작했는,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이 일에 순종했던 유다 백성들이 큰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나중에 뒤에 나오는 역대하 삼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어, 대제사장 아사랴가 이야기하는데, 백성이 예물을 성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에게 만족하게 먹었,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복을 주셨다 이야기하는데, 언제부터 주냐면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부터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이처럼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발적으로 예배하도록 닫혔던 문을 열어주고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해서 모두가 다 성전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고 하나님 앞에 와서 십일조와 예물을 드리게 만들어 줌으로써 그렇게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막 복을 부어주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히스기야와 관리들은 백성들을 위해 축복함으로써 모든 어린 아이, 여자, 레위인, 제사장들에게 이르기까지 나눠줄 수 있는 국고가 튼튼한 그런 아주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하나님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예배가 소홀히 되어 가거나 우상을 끌어들여서 예배가 무시되고 있는 개인이나 교회나 가정이나 국가라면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이 막힌 모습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이 막히게 되면 약하게 되고 병들고 가난한 인생으로 전락하게 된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이 문제를 알았기에 그가 왕이 되자마자 왕이 된 바로 그 달, 그 첫 달부터 제일 먼저 예배드리는 삶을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이 정책으로 삼고 이걸 위해서 레위인들에게 명령을 하고 그렇게 예배를 회복시켰다는 겁니다. 히스기야의 이 모습은 조상의 죄 때문에 아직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다가 귀환해 왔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하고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지었는데 성전은 초라하고, 그리고 지금 여전히 지금 척박한 땅에 살고 있는 이들이 우리 조상들이 범죄해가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바벨론 포로 갔다가 겨우 목숨만 건져가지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우리가 무슨 소망이 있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이 역대기를 읽고 있는 이 독자들한테, 첫 번째 독자들한테 소망을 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히스기야의 아버지는 어마어마한 아스는 어마어마한 죄를 짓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결국 다른 지역에서 죽게 되고 예루살렘 묘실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왕들의 묘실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왕이었는데 그, 그 아스의 아들은 믿음으로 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상들이 아무리 잘못 살아가지고 포로로 잡혀갔다 할지라도 돌아온 이 역대기의 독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회복하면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의 역사를 시작할 거다라고 하는 소망을 주는 말씀이 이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회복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부분을 히스기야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면서, 누구든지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각자 자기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책임 있는 삶을 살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의 삶을 살면 하나님 선하게 응답하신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조상의 죄와 그 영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예배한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뭐 책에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무당 아들 목사라는 그런 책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무당의 아들이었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그 부모대가 무당의 일을 하면서 귀신을 섬기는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 아들이 회심을 해서 예수를 믿고 그리고 철저하게 믿음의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능력 있게 그렇게 쓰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이라는 시간에 믿음의 결단을 하고 지금이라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무너진 제단을 회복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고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내 욕심을 따라 내 눈에 보이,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또 예배 중에 또 성찬 예식이 있는데 성찬 예식을 통해서 정말 나를 위해서 살과 피를 찢기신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 삶을 추구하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그 삶을 내가 마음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의 인도하심에 내 인생을 맡기면 하나님께서 오늘 내 인생에 생각지 못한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면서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자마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면서 성전의 문을 열고 성전을 정화하는 일들을 잘하여서 히스기야뿐 아니라 유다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며 하나님을 하나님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중에 성찬의식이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성찬식 가운데 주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떡을 받을 때, 잔을 받을 때 성령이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여 감동하셔서 하나님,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영적인 은혜를 회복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